네, 안녕하세요. 네, 회사 소개 한번
네, 저희는 독일에 본사를 둔 경영 매니지먼트 시스템 인증 회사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요번에 참가한 목적은 뭐 저희가 제공하는 여러 가지 standard에 대한 그 인증을 제공하지만 특히 저희가 자동차 분야에 있어서 인증을 특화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자동차 쪽이 특히 이제 정보 보안, 그러니까 자동차의 cyber security에 대한 인증, 그다음에 그 외에 요새 또 사회적으로 부각이 되고 있는 ESG 관련된 그런 인증, 자동차 산업에 관련된 그런 것들이 많기 때문에 저희가 저희 회사 소개도 하고 또한 그 각 참가한 자동차 업체들이 그 글로벌 시장으로 진출하기 위해서는 그런 인증이 또 필수로 요구가 되는데 저희 회사에서 그런 것들을 이제 제공을 해주고 이제 저희 한국 기업들이 글로벌 시장에 진출할 수 있도록 이렇게 여러 가지 그런 인증 서비스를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원래 본회사 독일에 있다고요?
예, 독일에 있는
아, this is a company originally located in Germany. It provides certificates for safety and all these things related to it, in like mobility and everything around it.
요즘에 그러면은 전기차가 되게 많이 나오잖아요.
네.
그럼 전기차 관련해서 뭔가 인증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나 이런 것들이 있을까요?
제일 중요한 게 이제 자동차라는 게 이제는 더 이상 내연기관이 아니다 보니까 대부분의 자동차가 이제 전자로 제어가 되고 또 전기차도 나오다 보니까 최근에 이슈가 되고 있는 게 그 자동차 산업의 cyber security에 대한 attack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뭐 도요타가 작년 3월에 cyber security attack을 받아서 14개 공장이 all stop되고 최근에 이제 자동차 이런 산업에서 한번 이렇게 cyber security attack을 받으면 그걸 회복하는데 15일 이상이 걸립니다. 그러니까 이 어마어마한 액수가 들어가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예, 피해액이 어마어마한데 그거를 이제 사전에 미연에 방지하고자 저희 회사에서는 그런 사전 그런 사업장들이 제대로 security에 대한 준비가 돼 있는지 그거를 이제 저희가 프로세스를 점검을 해주고 인증을 주는 그런 걸 주로 하고 있습니다.
So especially for cybersecurity, this company focus certificates and tests for new companies. They want to be sure their product is safe and secure, and they provide certificates for that.
네, 감사합니다.
Okay, thank you.
네.